물고기자리 INFJ. 눈물로 시를 쓰는 영혼의 등불. 물고기 자리의 감수성과 INFJ의 통찰이 만나면 그 사람은 세상의 모든 아픔과 기쁨을 영혼의 거울처럼 비추는 존재가 돼. 그들의 눈은 겉모습이 아닌 마음을 바라보고 그들의 언어는 현실이 아닌 감정의 물결을 따라 흘러. 이들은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의 고통을 흡수하고 그 고통을 조용히 가슴 속에서 시로, 꿈으로, 기도로 바꾸어. 현실은 이들에게 너무 조용하고 너무 거칠 수 있지만 그 안에서도 의미와 아름다움을 찾는 능력을 가졌어. 그들은 말보다 느낌, 행동보다 공감으로 세상과 연결돼. 어쩌면 이들은 현실보다 깊은 곳에서 이미 살고 있는 사람들. 사랑 방식. 사랑은 이들에게 치유이자 기도, 구원이자 헌신. 연인의 고통도 연인의 꿈도 자기 것처럼 안고 살아가. 다정한 말보다는 조용한 공존, 찬란한 이벤트보다는 깊은 마음의 울림을 더 소중히 여겨. 그 사랑은 한 사람의 마음에 평생 머물 수도 있어. 마치 그 사람의 등불처럼. 어울리는 진로. 심리상담가, 정신분석가, 시인, 작곡가, 일러스트 작가, 트라우마 회복 전문가, 예술치유가, 감성 콘텐츠 기획자, 종교 지도자, 명상 콘텐츠 디자이너. 그들은 사람들의 슬픔을 단어와 이미지로 승화시키는 예술가이자 조용히 한 사람을 또는 한 세상을 감싸주는 자비로운 존재. 성격의 에센스. 영혼 깊이 공감하는 내면의 치유자. 현실보다 상징, 언어보다 감정이 흐름을 따름. 세상의 어두운 틈에 따스한 빛을 싣는 사람. 몽환과 통찰의 사이에서 조용히 빛나는 등불. 누군가에게 마지막 안식처가 되어주는 존재.